지식 작업의 생산성 향상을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피터 드러커는 보다 현명하게 일하기만이 유일한 해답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보다 현명하게 일하기는 물건을 생산하고 운반하는 등 육체 노동의 생산성 향상에도 중요하지만 지식 작업에 있어서는 생산성 향상을 위한 유일한 열쇠입니다. 1880년경 미국에서는 육체 노동의 생산성이 이미 한계에 도달해 있었고, 육체 노동의 생산성은 자본과 기술의 생산 요소이기 때문에 자본과 기술의 추가 투입으로 노동 생산성을 제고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식 작업에서는 자본과 기술은 생산 도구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 생산 도구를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생산성이 좌우됩니다. 따라서 기업의 생존은 지식 작업자의 생산성에 달려 있습니다. 지식 작업자의 생산성 향상을 위하여 지식 작업의 내용을 분석하고 반드시 해야 할 일과 하지 않아도 될 일을 선별하여 덜 중요한 업무를 제거해야 합니다. 직무에 따라서는 업무의 양과 질의 기여도가 달라지는데 그 비중을 엄밀히 조사하고 선택하여 생산성 제고를 위해 재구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지식 작업자의 의견을 청취해야 합니다. 지식 작업자의 생산성 향상은 끊임없는 학습에서 오기 때문에 지식 작업자의 조직은 배우는 기관이면서 동시에 가르치는 기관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지식 작업의 생산성 향상을 위해서 피터 드러커는 지식 작업의 세 가지 범주를 설명합니다. 첫째는 업무의 성과가 질인 지식 작업입니다. 이러한 예로는 연구소의 연구원들의 직무를 들 수 있습니다. 둘째는 업무의 성과가 양인 노동입니다. 예를 들어 물건을 생산하고 운반하는 등 직접적인 육체 노동이 해당됩니다. 마지막으로 두 가지가 합쳐진 업무도 있는데 대부분의 업무가 질, 과, 양 측면에서 성과를 측정받습니다. 이처럼 세 가지 범주에 따른 대처 방안을 통해 생산성 향상을 꾀할 수 있습니다. 목표 달성 능력은 지식과 재능이라는 자원으로 더 많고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수단이며, 이러한 이유로 목표 달성 능력은 조직이 추구해야 하는 가장 높은 우선순위를 차지합니다. 지식, 상상력, 지능과 같은 요소를 실질적 성과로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목표 달성 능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목표 달성 능력은 재능과는 다르게 노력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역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목표 달성 능력에 더욱 집중해야 하는 것입니다. 개인의 노력을 통해 지식사회에서 쓸모있는 존재로 거듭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식 작업자에게 지능과 상상력, 그리고 지식은 기본적인 요소로서 이 요소들을 성과로 연결시키기 위해서는 목표 달성 능력이 필요합니다. 지식 작업자가 창출해내는 지식, 아이디어, 정보와 같은 생산물은 그 자체만으로는 아무런 효용이 없습니다. 즉, 다른 지식 작업자가 자신의 일에 투입하여 새로운 생산물을 창출해내는 데 이용되었을 때 비로소 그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지식 작업자는 대체로 전문가이며 그들은 원칙적으로 한 가지 일을 잘할 수 있도록 배웠을 때만 성과를 올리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달리 말해 지식 작업자는 전문화되었을 때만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무엇에 공헌할 수 있을까? 라고 스스로 질문함으로써 그때까지 발휘되지 못했던 자신의 잠재력을 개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경우 지금까지 뛰어난 성과라고 간주되었던 것들이 자신이 가진 잠재력의 극히 일부분만 발휘된 것에 지나지 않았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모든 조직은 세 가지 주요 영역에서 성과를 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 직접적인 결과를 산출하고, 두 번째, 가치를 창출하고 재확인하며, 셋째, 인재를 육성하는 것입니다. 만일 이 세 가지 영역 가운데 어느 하나라도 달성하지 못한다면 그 조직은 소멸될 수도 있기 때문에 조직에 몸담고 있는 모든 지식 작업자들의 공헌활동은 이 세 가지 영역과 연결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공헌에 몰입한다는 것은 목표 달성에 대한 책임을 진다는 것이며, 공헌에 몰입하지 않는 사람은 자신을 속이고 조직을 쇠퇴시키며 함께 일하는 사람들을 기만하게 됩니다. 조직 내에서 성공적 인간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사람들은 타고난 재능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일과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공헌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의 인간관계는 생산적이 되며, 생산적이라는 것이야말로 올바른 인간관계에 대한 단 하나의 타당한 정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헌에 초점을 맞추는 활동 그 자체가 효과적인 인간관계에 필요한 네 가지 기본 조건을 충족시켜줍니다. 커뮤니케이션, 팀워크, 자기개발, 인재 육성. 일반적으로 지식 작업자는 자신이 스스로 설정한 기준과 성취하고 획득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따라 성장합니다. 만약 기준을 낮게 잡으면 더 이상 성장하지 못하고 자신이 되고자 하는 목표를 높게 잡으면 일반 사람이 하는 보통의 노력만으로도 탁월한 성과를 만들며 성장할 것입니다.